GUPTA TV 반갑습니다. 이 30분을 찍으면 이 끊길 번호. 아, 왜 이러 이거. 뭐 때문에 이러는지 모르겠냐. 코스모스로 왔습니다. 코스모스. 코스모스 여기가 약도 졸라 싸고 물건 졸라 많다. 코스모스 또 필요한 게 있으신 분들, 이 의약품 전문 마트거든. 의약품 전문 마트. 몸에 좋은 거 몇 개 사자. 아, 몸도 안 좋고 하니까. 김프로도 넘어온다니까. 김프로도 넘어온다니까. 몸에 좋은 거를 몇 개 사가 묵시다. 요거 두 개 사고. 아, 이거 지금 다이소처럼 뭐 촬영 장비가 있는 거야. 다이소 가야 있거든. 약 이런 거, 안약 꼭 사라. 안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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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약 이런 거 있지. V 들어간 거. V는 뭐고? V는 뭐 럭키트리가 아이가 임마. 한 개 사가 눈 넣으면 바로 럭키트리가 바로 아프지. 장난치요. 어? 안약 무조건 사라. 일본 안약은 예술이다. 내 약 뭐 몇 개 살 거 있었는데 지금 생각이 갑자기 안 나가지고 갑자기 와가지고 지금 약이 말이, 지금 일본 약이 말을 안 들어가지고 완전히 막 한 사람이 한 5인분 정도 먹는 약이 있지. 셀이 다 털어 넣었다 지금. 다 털어 넣었으니까 30분이 찍히, 30분 찍으면 이게 없어질 뻔한 갑네. 아, 끊길 뻔하고 계속 끊기도 30분 찍히니까. 이 약사분들이 항상 딱 대기하고 있다 이거. 간약 한 개 샀으면 좋겠는데. 간약, 간. 지금 간약이 어디 있지? 간약이 하나 있네. 간약을 한번 보자. 아, 사람들은 어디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전문 약사분들이다 이거는. 아니도 뭐 하여튼 감기약도 졸라 많는데 감기약이 뭐 듣질 않으니까 뭐 쉘이 뭐 똑같은 거 아무리 묻어도 뭐 이 두 개 먹어봤자 약도 기침인데 기침 이거 뭐 일본 약이 또 존나 비싸다. 이봐라. 이 17,000원, 이 어마무시하게 비싸다 일본 약이. 요거 어제 요거 샀거든. 요거 여기 목이 아플 때 좋다 하더라고. 근데 무도 아무런 뭐 아무 기가 없다. 그냥 미동도 없다. 그냥 약이 들어왔는지 그냥 비타민 두 개 먹은 것처럼 그렇다니까. 우리 뭐 비타민 두 개 먹으면 뭐 몸에 표시가 나나. 지금 준사만은 이브 파란 거 파란 거 이브 이거 말이가 퀵 이브 퀵. 야이씨, 이런 거 뭐가 될 것 같으면 지금 벌써 아프지도 않는다. 제일 비싼 거 이런 거 묻어 좀 될까 말까다 지금. 이브도 2만원씩. 와, 간약이 없나. 씨. 옛날에는 어깨 관절 때문에 이런 것도 굽다 존나 사가 타고 차고 목에 차고 아무 효과 사지 마라. 아무 효과 없다.
아무런 효과 없습니다. 사지 마세요. 이야기했습니다. 이 지금 마트하고 약하고 같이 있는데 이 손님 별로 없다. 이 집은 항상 코스모스 여기는 어디 가도 손님 별로 없다. 아, 오늘 약을 많이 먹으니까 우리 하네. 우리 해요. 당다당당당당 촬영 장면이 안 팔겠다. 아, 씨, 안 판다. 이거 뭐 두 개 사가 가야 되나. 이런 거 몸에 좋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죽인다, 죽인다, 죽여. 몸에 좋아요. 몸에 좋아. 콘돔이네, 콘돔. 콘돔을 굽다 사용할 일이 없다. 미안하다. 콘돔을 좀 사용해야 되는데 사용할 일이 없네. 하, 마음이 아프네. 뭐 시간도 있으니까 널널하니까 슬 구경이나 좀 한번 하자. 뭐 이유 없다. 시세이도 프리미엄. 프리미엄 워낙 이런 거 뭐 워낙 많이 사가지고 내가. 20% 에센스 같은 거 사면 하겠나. 하여튼 뭐 요상한 거 존나 있는데 뭐 뭔지 모르니까 우리가 못 산다 이거. 뭔가 뭔지 알면 살 수 있는데 뭔지를 모른다니까 못 산다. 이건 없다. 저쪽 가자. 아, 목 졸라 아프네. 약을 이 정도 먹었으면은 뭔가 기미가 와야 된다고 어느 정도 좀 뭐 좀 깔아앉는다든지 이런 그런 거 자체가 없다. 미동도 없다. 몸에 미동도 없어요. 건지쭈와 아니 너무 이상하게 코스모스 여기는 사람이 없대. 희한해. 근데 코스모스 여기는 사람이 없는, 손님이 없는데 일본 전 지역 어디 가도 코스모스 다 있거든. 이래 항상 손님이 없어 여기는. 텅 비가 있어. 근데 전문 약을 구매하고 싶다. 드럭스토어보다 코스모스가 이게 더 싸. 근데 가격이 이제 말도 못하게 싸다 이 집은. 아, 상당히 안 좋네. 치약 같은 것도 좋다. 치약. 일본 치약 좋아. 치약 좋습니다. 치약 사이소 치약. 전동 칫솔랑 사야 되나 어떻게 되나. 아, 꼽히네. 전동 칫솔. 전동 칫솔랑 사야 될 것 같은데. 하하, 칫솔도 일본 칫솔이 좋다. 예. 아, 약을 강하게 묻으면 약간 좀 입질이 오긴 오네. 와, 면도기 한 개 사고 싶네 이거. 씨발 졸라 싸네.
와, 싸다 이거. 봐봐라. 1,400밖에 안 돼. 이거 1,400짜리 지금 없다 보면 된다 지금. 어? 1,400짜리는 없다 보면 돼요 일본에서는. 완전 싸다 이가. 아, 한 개가 싹 오네. 오늘 내일은 그냥, 오늘 내일은 날이 아니기 때문에 잔잔하게 놀다가 내일하고 모레는 완전 날이다. 완전 27일, 28일은 약속의 날이기 때문에 그날 수면제 먹고 푹 자고 작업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네가이시마스입니다. 물건이 뭐 좀 없노? 아씨, 건전지 졸라 싸네. 건전지 뭐 씨. 몇 개 들었노? 하나, 둘, 셋, 넷, 다. 건전지 20개에 4,000원 밖에 안 하네. 와, 씨. 돌아보네, 돌아보. 물건 싸다, 이 집에 물건 싸. 지금 여러분들은 GUPTA TV 후쿠오카 코스모스를 보고 계십니다. 코스모스 활짝 핀다는 얘기지. 쇼핑을 하면 입이 좋아서 막 싸게 쇼핑하니까 입이 찢어지면서 활짝 입이 찢어진다 이 말 아니야. 코스모스 이러면 그래 지은 거지 뭐 딴 거 있나. 그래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요런 거 예술인데 워머도 있고 장갑도 장갑은 필요 없잖아. 수면 양말. 수면 양말 요 있는데 와. <coughs> 수면 양발까지는 뭐 굽타가 필요가 없다. 수면 양발까지는 핫팩도 있고 뭐 베레팩 다 있네. 굽타가 수면 양발까지는 필요가 없어요. 다이소 물건이 있으면 되는데, 아씨, 차다. 하여튼 얘는 없는 게 없다. 물건들이 좀 많다. 많아요. 많아, 많아. 많아, 많아. 살림장만 할 때 여기로 오면 된다. 일본에서 살림을 여자하고 살림을 차렸다. 여기로 오면 돼요. 코스모스로 달려오세요. 없는 것이 없습니다. 근데 미스터 막스가 쇼핑하기는 물건이나 뭐 물건 구색이나 뭐 이런 것 중에 약 살려면 여기 오는 거지. 그러니까 약이 딱 필요한 사람은 여기 오는 거지. 다른 거 뭐 쇼핑할 거는 없다. 이게 싸긴 싼데 약 전문 드럭스토어도 물론 약 전문 그 마트지만은 여기가 좀 더 크고 가격이 좀 싸고. 코스모스 음식 식품도 있는데 식품도 별로 뭐 없다. 있는 건 다 있다. 있는 건 다 있는데 손님이 너무 없다 여기는. 하도 어찌됐든 마트는 그거네. 그게 최고네.
마트는 미스터 막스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 갈 때가 안 됐기 때문에 과자 같은 거는 별로 사지 않다. 미스터 막스에서 딱 쇼핑한 동선이 딱 정해지가 있거든. 아, 나 물건이 없네. 아씨. 그래, 내 커피 가지고 그거 사야 되는데. 왜 없다. 호두, 그 꿀에 절인 거 있잖아. 음료수, 졸라 싸거든, 음료수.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싸다, 이제. 구로길이 얼마고 890원이네. 참이슬 290원, 거의 비슷하네, 참이슬에. 아, 와인 있고. 구로길이 지금 2리터짜리 한 병 사가보면 막, 아가야들, 병아리들 좋아 죽어보겠네. 맥주도 있고. 야마자키가 정가에 풀렸다고 정보가 들어왔는데, 야마자키가 이런 데는 없다. 이런 데는 야마자키가, 히비키는 있네. 15,000원이네. 히비키 15,000원. 15,000원 주고 내가 히비키를 물, 히비키 15,000원 주고 살 것 같으면은 시바스리갈 18년 있지. 미즈나라 그걸 사라. 발렌타인 30년보다 맛있다. 맥켈란 9,900원. 더블 캐스크네. 저거 뭐 정가다 그 가격이다. 싼 것도 아니고 비싼 것도 아니다. 물건이 없다. 가위 하나 사가야 된대. 우리 집에. 약을 독한 거, 뭐, 약을 많이 세리마. 너무 약이 안 들어가 많이 묻더만은 조금 입질이 오기는 오네. 살 게 없다, 이제. 뭐, 살 게 없다, 이제. 코스모스는. 가격 싼 거 말고는, 약 사는 거 말고는 살 게 없어. 전문적으로 약 파는 사람들 말고는. 요거만 사가자. 아, 없네.
こんにちは。お預かりいたします。こちらが396円でございます。3番街停止でお願いいたしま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よかったらこちらプライベートでも、はい、低めがいいのでよかったらぜひ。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金を入れて精算ボタンを押してください。よろしければ精算ボタンを押してください。
수리를 빨리 주시오.
硬貨をお取りください。
レシートをお取りください。ご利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미안하다, 물건이 없다 뭐 보여줄라 했는데 보여줄 만한 게 없네. 아, 다 씨. 요거나 한 병 먹어야 되겠다. 아, 다 살 거 없네, 물건. 아따, 물건 살 게 없어. 폭죽이나 하나 사갈까? 살 게 없어요. 아이고, 물건도 더럽게 없네. 아, 씨, 살 것도 없고, 뭐, 이런 놈. 개판이네, 개판이야. 개판이구나, 개판이야. 물건도 살 게 없고, 개판, 개판. 와, 이거는, 이 사람이 없다. 이거 어찌 된 판인지, 이거는. 무슨 장면이고. 사람이 없어. 사람이 없어요. 사람, 사람. 이 왜 30분 있다가 끊기지? 끊기면 안 되는데.
ETC カードを入れてください。
아이, 음악 나오면 안 된다. 이 정도는 뭐 저작권 그런 거 안 하겠지. 아, 막 눈이 쓱 감기네. 약을 먹더만 독한 거. 다른 사람이 막 세 번 먹는 걸 한 번에 지금 먹다니까. 세 번 물 양을. 오죽했으면 내가 지금 코피까지 나고, 아, 사람들 아프겠네. 코피까지 나고 다른 사람 세 번 물약
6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한 번에 조집 못다고 말이요. 아, 죽겠네. 땅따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아까 그 허니 빌리지 가가지고 모자 하나 쇼핑 캣도 했습니다. 모자 뭐 적당한 게 있어가지고 모자를 한 개 get도 하고 가봅시다. 아, 약을 많이 먹더만, 약을 많이 늘리더만은 막 우리 하네.
내가 이 집에 오던 거는 다시 또 한번 설명 다 드렸다. 설명 드렸는데 또 막 자꾸 그것도 뭐 더 이상 뭐 설명 다 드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래 딱 열어놨다가 한순간에 딱 잠가본다. 한순간에 딱 잠가가 700, 800, 1000 가본다니까. 그때는 이제 끝난 거야. 잔치 끝난 거야. 그때는 이제 안 가면 된다고. 이제 어제 내가 덴초 불러라고 셀이 막 욕심에서 정리했지. 뭐 전방에 경찰이 있으면 뭔데? 와, 이 뭔데? 전방에 경찰이 있으면 나왔다. 지금 좆됐다. 이 뭔데? 이런 게 나오나? 와, 씨. 구글이 이랬나? <laughs> 와, 놀래보겠다. 전방에 경찰이 있습니다 나왔다니까. 씨발, 이 말이 되나? 와, 이거 꽃피네, 마이. 전방에 경찰 있습니다 나왔구나. 와, 놀래보겠네. 처음 보는데 내가 이거, 이 전방에 경찰 있으면. 와, 구글이 지금 이런 상태가 이런 거가. 내가 요번에 일본 와서 두 번 놀란 거 있지. 유니클로 가서 계산할 때 봤지. 전자동 계산 시스템. 그 유니클로는 이제 물건 들고 나가서 도망가고 이런 거 자체가 뭐. 그전에도 그런 거 많이 뭐 있었다 아이가. 자라도 있었고 뭐 택 붙여가 나가면 삐 소리 나고 있었다 아이가. 그거는 10번 중에 막 한두 번 소리 날까 말까 안 될 경우가 많았거든. 어제 유니클로 봤지? 물건 딱 바구니 올리자마자 딱 얼만가 계산 딱 나와 바로 정리되는 거. 와, 그 모든 것이 구글 때문에 구글이 이 지배하는 세상이거든. 그 자체가. 와, 전방에 경찰이 있으면 나왔구나. 어마무시하네, 어마무시해. 와, 구글. 나는 구글 같은 그런 기업들이 돈을 벌어야 되는 게 맞다 생각한다. 돈을 벌어야지, 많이 벌어야 된다, 그러더라, 구글은. 사람의, 우리의 실생활에, 우리 같은 사람들, 이 실생활에 구글 같은 게 없으면 우리는 바보다, 바보. 구글 없으면 이거 댕기지도 못한다, 내 굽타, 이렇게. 그런 기업들은 돈을 버는 게 맞다. 인간의 이 생활에 얼마나 도움을 주노. 물론 뭐 환경 파괴고 뭐 이상 개인정보 유출 그런 거는 다 헛소리고. 그런 거는 뭐 환경론자들은 국탄 극도로 싫어합니다. 환경론자.
환경 파괴 뭐, 야, 이 씨발, 환경 파괴할 것 같으면, 니 혼자 임마 저 아프리카 가서 살아. 무슨 씨발 환경 파괴가 있노? 장난치나 지금. 도롱뇽을 뭐 죽이지 말. 도롱뇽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도롱뇽 확실히 꿈을 본다 임마. 이런 것도 싫어하는, 이런 발언을 또 굉장히 싫어하는 분이 계시겠지요. 야, 운전하고 있는데 이 개새끼야. 여기서 미안하다. 운전하고 있는데 전방에 경찰이 있으면 나타나본다. 와, 이런 게 세상에 이런 게 있단 말이가. 세상에 운전을 하고 가는데 막 전방에 경찰이 있음까지 알려주는데 이게 무슨 지금 이게 세상이 디비지지 우리. 야, 두 번째 놀랬네 이번에 와서. 항상 새로운 걸 배우고 느끼고 감사하면서 살아야지. 자기 분수에 맞게. 전방에 경찰이 있으면 와, 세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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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돌아봅니다. 전방에 경찰이 있으면 나왔으면 끝난 거야. 게임 끝이요, 게임 끝. 원래 30분만 찍히는지 안 그러면 30분 더 찍히는, 30분 더 라이브는 그게 없는데 이거는 일반 방송은 30분만 찍히고 끝나보는 갑네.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와. 전방에 경찰인데 내가 좌회전해서 경찰 못 봤다 지금. 알았나? 전방에 경찰이 있는데 내가 좌회전해서 경찰 못 봤다고 임마. 경찰 없구만요 이럴 때 하는 새끼 있다 또. 씨, 없는 걸 있다 하겠나 임마. 구글이 무슨 뭐 장난감이야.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구글이 장난감인가? 이년아, 여기서 좌회전을 하면 된다. 오늘은 어떤 작업이 펼쳐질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오늘은 굽타한테 어떤 작업이 들어올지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상당히 궁금해요. 한번 가봅시다. 뭐 야슴 이런 건 알겠지요. 야슴 사람 없다 이게 지금 이제 막 다 오락실 가잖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막 손님이 의외로 너무 없다. 손님이 좀만 더 있으면 이건 예술인데 손님이 너무 의외로 너무 없어. 손님이 의외로 너무 없다고. 손님이 조금만 있으면 딱 좋은데 손님이 너무 없어요. 어느 정도 손님이 적당하게 있어야 된다니까. 적당하게 있어야지 되지. 너무 손님이 없는 것도 안 돼. 절대가 입고 되죠. 장애인 주차구역이 되면 안 될까 이거. 그거는 아닌 것 같다. 그때는 뭐 없어서 자리를 안내를 해줬기 때문에 장애인 주차장이 된 거지. 뭐 아무도 없는데 씨발 장애인 주차 되는 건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는 안 돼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사장님들. 들어가 봅시다. 어떤 퍼포먼스가 나올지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자도 한 개 사고 기분이가 상당히 좋네요. 전자담배도 챙기고 음료수를 두 개 챙기고 음료수도 두 개 챙기고. 아씨, 또 떨어진다, 전화기. 전화기가 떨어져. 호주머니가 전화기를 챙기고 일단 갑시다. 또 정말 또 걸어서 내려가네. 희한한 놈이네. 쌍까이입니다. 쌍까이, 쌍까이. 한번 가봅시다. 어떤 퍼포먼스가 굽타를 기다리고 있는가 상당히 궁금합니다. 저도 또 차댈 데 있네. 차가 별로 없다. 손님이 좀 있어야 된다. 이거 어찌됐든 간에. 이래 찾아와주면 개새끼들아. 55일을 준비를 미리 해놔야지. 409 아이가 4일하고 9일이 이벤트다. 5일은 이벤트가 아닌데 뭐 때문에 설정을 넣어놨단 말이야 지금. 오늘 딱 때려보면 안다. 지금 첫날하고 똑같다. 첫날 이벤트 날하고 똑같이 지금 기계가 설계돼 있거든. 구슬도 알이 잘 들어간다. 25개씩 기본이다. 20개, 20, 제일 안 들어가는 다이가 20개씩 들어간다. 얼마나 놀기 좋노? 막 구슬이 알이 20개 들어가는데, 이씨. 막. 가봅시다. 어떤 퍼포먼스가 연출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 친구. 오늘도 뭐 고만고만. 손님이 확실히 없다. 렁 비가 돼. 어제도 오는 사람은 쭉 온다. 세 개, 세 개. 한 개, 한 개.
13개 빼먹네. 이 그림 있는데 이거. 와, 어제 1000 넘어간다. 아래게 우팔이다 그래거든. 저다 이거 떴다 이거. 아, 저 그림 있는데 일단 도끼도끼나 가보겠습니다. 33 돌리고 개새끼들아 이런 짓 하지 마라. 33. 아, 존만한 33족들 33 돌리는 새끼들 이거 내 제일 싫어하거든. 뭐야, 저 새끼 이거 또 뽑아먹네. 와, 이거 귀신 같은 새끼네 이거. 아, 10개 10개를 더 뽑아면서 9개 뽑아먹고 6개 뽑아먹고. 아, 요 귀신 같은 놈들 3개 3개 또 뽑아먹고. 아, 이 존만한 새끼들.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네가이시마스.